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기는 태국 컨캔 2015 영어 <laughs> 초등이부 태국 비전 트립 및 영어 캠프의 보도를 맡은 고성범 기자입니다. 지금은 7명의 아이들이 엄마 아빠를 향해서 인터뷰를 할 겁니다. 자, 첫 번째. 자, 이름과 나이를 말해주세요.
저는 박재민이고요. 나이는 12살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오늘 첫 번째 날이었습니다. 어땠나요?
밖에 나가서 하는 게임이 제일 재밌었어요.
그렇군요. 그럼 두 번째 질문입니다. 여기 더 있고 싶나요? 집에 가고 싶나요?
한국에 있는 집에 가고 싶어요.
왜 그렇죠?
엄마, 부모님을 보고 싶었어요.
그렇군요. 세 번째입니다. 그럼 누가 가족 중에 제일 보고 싶나요? 때리지 마세요.
부모님이요.
부모님 중에 아빠, 엄마 한 명만 고르세요.
엄마요.
엄마가 보고 싶군요. 알겠습니다. 때리지 마세요. 자, 그 다음, 나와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인터뷰입니다. 이름과 나이를 말해주세요.
저는 노수아이고 11살입니다.
옆에 조용히 해주세요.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오늘 첫째 날이었는데 어땠나요?
영어가 있어가지고 힘들었기도 하고 재밌었기도 했어요.
그랬군요. 수고하셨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그러면 여기 더 있고 싶나요? 집에 가고 싶나요?
집에 가고 싶어요.
왜 집에 가고 싶죠?
엄마 아빠를 만날 수 있고 오빠를 만날 수 있으니까요.
그렇군요. 오빠는 잘 있나요?
네.
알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가족 중에 누가 제일 보고 싶죠?
엄마요.
왜죠? 누가 때려요? 자, 조용히 하세요. 왜죠? 알겠습니다. 세 번째 사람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이름과 나이를 말해주세요.
저는 4학년 11살이고 김문진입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오늘 첫째 날 수업을 했습니다. 어땠나요?
한국어가 자꾸 나와서 벌금을 받기도 했고, 그냥 게임을 해서 재밌었어요.
그렇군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집에 가고 싶나요? 여기 더 있고 싶나요?
여기 더 있고 싶어요.
왜죠?
동생을 안 봐서.
그렇군요. 수진이에겐 들려주지 마세요, 어머니. 세 번째 질문입니다. 가족 중에 누가 제일 보고 싶나요?
엄마요, 아빠요.
왜죠?
힘들게 일하시는데 저 이렇게 비싼 돈 내고 태국 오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번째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이름과 나이를 말해주세요.
이름은 바나나이고요. 초등학교 4학년입니다. 본명은 나성이에요.
알겠습니다. 바나나씨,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오늘 첫째 날 수업 어땠나요?
빡쳤고요. 왜냐하면 계속 영어로만 해서 잠이 왔어요.
그랬군요. 하지만 더 잘할 자신 있나요?
네요.
내년은 뭔 말이죠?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여기 더 있고 싶나요? 집에 가고 싶나요?
더 있고 싶지도 않고 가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건 어떤 의미죠?
가족이 보고 싶지만 더 있고 싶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가족 마지막 질문입니다. 식구 중에 누가 제일 보고 싶나요?
다.
한 명만 고르세요.
어, 엄마.
엄아는 누군가요?
엄마, 아빠.
한 명만 고르세요.
부모님.
중에 한 명만 고르세요. 조용히 해주세요.
모기 잡느라 모기.
자, 5초 만에 한 명만 골라주세요. 5, 4, 4, 예.
엄빠. 아, 엄마입니다.
알겠습니다. 왜죠?
엄마는 장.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섯 번째 나와주세요.
뭐에 무슨 뭐에 술 뭐에
자, 들이대지 마세요. 들이대지 말라고 했어요. 자,
무엇에 쓰는 물건이고?
이름과 나이를 떨어져서 얘기해주세요.
저는 박현민이고요. 학년은 2학년입니다.
알겠습니다. 학년 2학년인가? 나이가 2학년입니까?
학년 2학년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오늘 첫째 날 수업인데 어땠습니까? 가만히 있어.
입니다.
어땠는지 구체적으로 얘기해주세요.
영어를 좀 쓰니까 좀 불편했는데, 그래도 잘은 할 수 있으니까 좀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여기 더 있고 싶나요? 집에 가고 싶나요?
집에 가고 싶습니다.
왜 그렇죠?
화장실이 더러워서.
그렇군요. 세 번째 질문입니다. 가족 중에 누가 제일 보고 싶나요?
어머니 사랑하니까.
왜죠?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이 아니죠? 자, 그 다음 여섯 번째 나와주세요.
먹고 도대체 모르겠는데 먹고.
자, 이름과 나이를 얘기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요, 이가연입니다. 학년과 나이는 4학년입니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용량 부족의 문제로 또 끊겼습니다. 자, 여섯 번째, 다시 한 번 더 이름과 나이를 말씀해주세요.
몇 번이나 말하죠?
세 번째입니다.
이가연이고요. 지금
네, 아니 4학년입니다.
네, 자, 오늘 첫째 날이었는데 수업 어땠나요?
재밌었어요. 게임 때문에.
어떻게 재밌었어요? 그렇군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여기 더 있고 싶나요? 집에 가고 싶나요?
집에 가고 싶어요.
왜죠?
여기 너무 더러워요.
너무 더럽나요?
아니, 시설은 좋아요. 시설은 좋은데 화장실이요.
Me too, me too.
휴지통도 없고요. 휴지통도 없고 휴지도 없고요. 변기도요. 거기를 쳐져 있어요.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가족 중에 누가 제일 보고 싶나요?
엄빠요.
한 명만 고르세요.
엄빠.
한 명만 고르세요.
아니, 엄빠.
엄마라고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일곱 번째 나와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똑같은 사람 같은데요. 네, 마지막입니다. 이름과 나이를 얘기해주세요.
아, 저는요, 백화먹을 11살이에요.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오늘 첫째 날 수업이었는데 어땠나요?
어렵죠. 계속 영어만 써야 되고 하니까.
그러면 두 번째 질문입니다. 여기 더 있고 싶나요? 집에 가고 싶나요?
더 있고 싶지도 않고 가고 싶지도 않아요.
그건 뭐죠?
있고 싶지만 가기 싫은 거예요.
왜죠?
그냥요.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가족 식구 중에 누가 제일 보고 싶나요?
할머니.
저요.
할머니요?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지금까지 태국 컨캔에서 비전 트립 및 영어 캠프 보도를 맡은 고성범 기자였습니다.